하늘 부모님과 천진 참 부모님께 경배. 바로 가정맹세 3절 다시 제창하시겠습니다. 가정맹세 3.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4대 심정권과 3대 왕권과 황조권을 완성.
가정맹세 4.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하늘 부모님의 창조 이상인 천주 대가족을 형성하여 자유와 평화와 통일과 행복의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2000년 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께서 다시 오시마 하신 이유는 무엇이며 어린 양 혼인잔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예수께서 기다렸던 하늘의 신부, 인류 역사에 처음 오시는 독생녀는 누구인가? 예수님은 33년 생애 동안 인류를 구원하려 하셨으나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묵매인 이스라엘 민족에 의하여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오시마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시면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잔치가 바로 일찍이 잃어버린 독생자 독생녀를 신부 신랑으로 맺어주어 참 부모로 세우시는 성스러운 축복의 시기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독생녀만이 우주의 어머니, 평화의 어머니와 되기 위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신부를 찾는 것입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나는 6,000년 만에 이 땅에 처음 왔습니다. 인류의 눈물을 닦아내는 평화의 어머니, 우주의 어머니와 하나 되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2000년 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께서 다시 오시마 하신 이유는 무엇이며 어린 양 혼인잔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예수께서 기다렸던 하늘의 신부, 인류 역사에 처음 오시는 독생녀는 누구인가? 예수님은 33년 생애 동안 인류를 구원하려 하셨으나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묵매인 이스라엘 민족에 의하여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오시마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시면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잔치가 바로 일찍이 잃어버린 독생자 독생녀를 신부 신랑으로 맺어주어 참 부모로 세우시는 성스러운 축복의 시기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독생녀만이 우주의 어머니, 평화의 어머니와 되기 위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신부를 찾는 것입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나는 6개월 만에 이 땅에 처음 왔습니다. 인류의 눈물을 닦아내는 평화의 어머니, 우주의 어머니와 하나 되면
저 밝은 세상을 보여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입니다. 심청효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저희 파스텔걸스가 이렇게 곡성 심청 어린이 대축제 심청효 콘서트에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네.
이번 축제는요, 바로 심청전을 주제로 효와 희생 정신을 바탕으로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다양한 놀이와 체험을 통해서 가족들과의 유대감을 키울 수 있도록 기획됐다고 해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오늘 어린이들을 위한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 놀거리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저희도 오면서 쭉 둘러봤는데 굉장히 다양하고 놀거리가 굉장히 많아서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즐겁고 유익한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근데 여러분들 저희가 누굽니까?
파스텔걸스죠.
그죠?
네.
파스텔걸스도 맞지만 저희가 곡성의 홍보대사잖아요.
아, 맞죠, 맞죠.
오늘 이렇게 곡성의 홍보대사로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더욱더 오늘 이 자리가 뜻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어떤 곡입니까?
맞습니다. 네, 바로 심청이를 주제로 이곳 곡성에서 뮤비 촬영을 했었던 저희 음악방송 데뷔를 한 효녀 심청을 들려드렸는데요.
네, 이어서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여러분들 올해가 무슨 해죠?
와,
<laughs> 역시 우리 팡팡분들은 다 알아요. 바로 청룡회잖아요.
이 청룡에 딱 어울리는 만 곡을 준비해봤는데요. 저희의 타이틀곡인 경사로새 청룡이만가라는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이 경사로새는요, 2024년 올해를 맞이해서 온 세계가 기쁘고 이 기쁜 경사가 자손만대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 여러분들 이 경사로새를 들려드린 후에 호응이 가장 좋았던 분들을 뽑아서 저희가 친필 사인 앨범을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잘해주실 거죠? 우와, 너무 좋은데요? 그럼 제가 먼저 청룡이만가라고 선창을 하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경사로새 외쳐주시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룡이만가! 오! <laughs> 다시 Let's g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희 경사로세 들으니까 가정에 좋은 기운과 기쁨이 가득할 것 같나요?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저희 경사로세 앞으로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그럼 어떻게 우리 멤버들 앨범 뽑으셨을까요?
네. 아, 너무 힘들었지만 네, 뽑았습니다.
네. 저도 뽑았는데요.
네네.
그러면은 앨범을 갖다 주시고요. 저부터 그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는 진짜 너무 잘해주셨지만 이쪽 대각, 딱 제 대각선 라인에 핑크 색깔 옷 입고 검은 조끼를 입은 우리 어머니께서 호응을 너무 잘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나와주시면 선물 드릴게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바로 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 회색깔 맨투맨 입으신, 네 맞아, 지금 일어나신 어머니께서 네, 축하드립니다.
맞아요. 저도 아주 잘 봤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어서 한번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저는 저기 형광등을 들고 핑크 색깔 맨투맨을 입으신, 네, 맞아요! 네, 앞으로 나와주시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뽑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
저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애기 친구들 중에 골랐어요.
오, 여기 핑크 색깔 옷 입고 리본 하고 있는, 맞아요.
네, 좋아요.
<laughs> 고마워요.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근데 저 딱 한 번만 더 뽑아도 될까요?
그쵸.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당연하죠. 너무 그러니까 저희가 아직 앨범 나왔는데 제가 보는데 시선을 강탈한 우리 친구가 있어요.
그쵸. 아, 누구죠?
누구죠? 바로 이쪽 앞쪽 라인에 딱 이렇게 검은 색깔, 흰 색깔 약간 맞아요.
체크.
저 친구인데 너무 옆 뒤에서 너무 재밌게 춤을 춰주더라고요.
맞아요.
앞으로 나와주시면 선물 드릴게요.
맞아요. 네.
축하드려요.
옷도 너무 이쁘게 입었어요. 트위드로.
맞아요.
너무 이쁩니다.
패셔니스타예요. 아, 그럼 제가 또, 저는 또 여기 앞에 친구 중에서 여기 오른쪽에 땡땡이 이 옷을 입은 애기가 너무 귀엽게 해주더라고요.
네. 진짜?
어머, 제가 내려갈게요. 애기야, 애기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내려갈게요.
조심해주세요. 애기 다치면 안 돼요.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우리 애기들이 진짜 에너지가 장난이 아닌 것
그니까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는 저쪽 회색깔 맨투맨을 입은 남자 학생이거든요.
조심해요.
지금 계속 점프를 뛰어줬는데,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나와주시면은
반짝 좀 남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잘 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앞으로 네, 뛰어나와주세요.
끝에 있는데도 잘해주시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럼 정말 마지막으로 제가 뽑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
저는 저기 남색 패딩 입고 있는 핸드폰 들고 있는 남자친구. 네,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정말 사이드까지 열심히 보고 있어요.
맞아요. 저기 뒤에 계신 분들까지 다 보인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호응을 너무 다들 잘해주셨어요, 근데.
그러니까요.
앨범을 더 갖고 왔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앨범을 여기 인원수 맞춰서 가져와야 됐었나봐요. 너무 아쉬워요.
아쉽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쉽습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춥지는 않으신가요?
진짜요? 저는 요 근래 기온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게다가 오늘 햇빛이 들어오는 야외 무대면 괜찮겠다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저녁이라 해도 지고 또 비도 살짝 왔고 또 바람이 쌀쌀하니까 좀 춥진 않으실까 걱정을 했는데 분명 추우신 분도 계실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추우실 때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파이팅!
파이팅!
<laughs> 너무 귀엽다.
맞죠, 맞죠?
맞죠? 파이팅 맞아요. 저희와 함께 노래도 따라 불러주시고 몸도 움직여주시고 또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 이렇게 몸에 열이 나면서 몸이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 곡성 기차마을이 떠나갈 정도로 다 같이 큰 박수와 함께 소리 질러! 와, 여러분 아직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다시 큰 박수와 함께 소리 질러! 그렇죠. 이 정도는 나와줘야 날아가죠.
와. 장난이 아닌데요.
네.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오늘 또 무슨 축제죠?
네.
어린이 대축제죠.
그렇죠. 이 어린이 대축제에서 저희가 특별하게 다음 곡으로 어린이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바로 저희 앨범에 무려 40곡이나 되는 EDM 동요들이 있는데요.
네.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은 곡들로 메들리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곡 나오면 함께 따라도 불러주시고 여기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어린이 친구들도 함께 즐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뽀로로다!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개구쟁이 뽀로로. 눈 감긴 숲속 마을 꽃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뽀로로를 불러봐요. 뽀로뽀로 뽀로뽀로 뽀로로뽀로뽀로뽀로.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뽀로뽀로뽀로뽀로뽀로. 파란 나라를 보았니? 꿈과 사랑이 가득한 파란 나라를 보았니? 천사들이 사는 파란 나라. 지름지름해 파란색 나라로. 나 안데스도 알고요. 저 무지개 넘어 파란 나라 있나요? 저 파란 하늘 끝에 거기 있나요? 동화책 속에 있고 텔레비전에 있고 아빠의 꿈에 엄마의 눈 속에 언제나 있는 나라. 우리가 한번 해봐요. 온 세상 모두 손잡고 슬픈 마음 한 마음 새파란 나라 지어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렇게 앞에서 친구들이 함께 춤을 춰주니까 너무 즐겁더라고요. 어떻게 어린 친구들 즐거웠어요?
맞아요.
아, 네. 장난 아니네요. 근데 평균 연령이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몇 살이에요?
그러니까요. 7살, 9살, 6살.
와, 5살, 10살. 진짜 많은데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고마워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어쨌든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함께 해줘서 우리 이 동요 메들리가 더 빛이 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또 이쯤 되면 나와야 될 두 글자가 있는데. 여러분, 저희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마웠어요.
여러분, 뭐라고요? 잘 안 들립니다. 더 크게! 크게! 그렇죠. 이 정도는 나와야 저희가 앵콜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앵콜곡을 준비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그럼 앵콜곡으로 저희 수록곡인 센치해라는 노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센치를 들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 불러주셔야 되는 두 군데가 있어요. 얼른 들려드릴게요. 둘, 셋. 나 혼자 두지 말아요. 고, 고, 하! 이 고고 하 부분을 여러분들 함께 외쳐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둘, 셋. 나 오늘 너 때문에 이렇게 센치해를 따라 불러주시면 됩니다.
센치해! 센치해!
잘해주실 거죠? 좋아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핸드폰 손전등까지 켜고 흔들면서 즐겨보도록 할게요. Let's go! Let's go!
Yeah, you gonna break my heart. I'm gonna make it righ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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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변명해서 날개 안아줘. 링동동 링딩동 지금 바로 눈 알고 나를 달래줘. 처음에는 그대로 예전 두근두근했어 그대로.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밤은 너 이렇게 바쁜 널 기다려야 하니. 왜 이래 왜 이래 난 바쁜 여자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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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바쁜 척 오케이 쿨한 척 난 오케이. 오늘도 넘어가지 마. 이제는 안 돼 더 이상은 싫어. 날 혼자 두지 말아요. 널 감히 내게로 날 내게 줘. 일처럼 다가와. Yeah. 다 같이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나 오늘 섹시해 너 때문에 섹시해. 나 오늘 섹시해. You gonna be my heart, I'm gonna make it righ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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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했어 내게 안아줘. 리딩도 지금 바람도 나의 나를 나를 달래줘. 쳐다온 멜로디 그대로 얘도 두근두근대도 그대로. 아픈 척 오케이, 쿨한 척 난 오케이. 오늘도 넘어가지 마. 이제는 안돼, 더 이상은 싫어. 날 혼자 두지 말아요. 너 내게로 날 내게로 힘처럼 다가와. Yeah. 나 오늘 섹시해 너 때문에 섹시해. 나 오늘 섹시해. 나 오늘 섹시해 너 때문에 섹시해. 나 오늘 섹시해. 소리 질러! 내 시선을 내게 줘. 힘처럼 다가와. Yeah. 섹시해 너 때문에 섹시해. 나 오늘 섹시해. 섹시해 너 때문에 섹시해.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파스텔걸즈의 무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파스텔걸스를 초청해주신 곡성군청 조상래 군수님과 우리 또 공무원분들, 자원봉사자분들께 이 자리 비롯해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 100년도 쭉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즈 마지막 멘트가 남아 있었네요.